매일 보고 살아야 하는 사람 중에 툭하면 화내고 짜증내고 무례한 사람이 있나요? 그때 이걸 한번 떠올려 보시면 좋겠습니다. 상황 대처를 하는 사람이 있고 정서 대처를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매일 보는 사람 중에 나를 괴롭히는 사람이 있을 때, 특히 직장에 그런 사람이 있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하고 싶어요? 아, 저 사람 회사 좀 나가면 좋겠어. 아, 나 직장 좀 옮기고 싶어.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건 정서 대처일까요? 상황 대처일까요? 상황 대처예요. 그런데 상황은 바꾸기가 쉬워요? 어려워요? 정말 어려워요. 그래서 우리는 정서 대처하는 훈련을 할 때 사회생활 하기가 굉장히 편해집니다. 너무 힘들어서 직장 옮기고 싶어요. 무슨 대처? 상황 대처예요. 저 사람 제발 이사 좀 가면 좋겠어. 이거 뭐예요? 상황 대처예요. 이런 상황이 바뀌는 건 쉬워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근데 밑에 볼까요? 아, 갈등 생기면 나만 힘드니까 날 위해서 대응하지 않을래. 어떤 대처예요? 정서 대처예요. 우리 속담 중에 미운 놈 떡 하나 더 준다라는 속담이 있어요. 그거 놀라운 심리학적 성찰이에요. 실제로 진짜 날 괴롭히는 사람한테 달콤한 간식을 지속적으로 드세요 이러고 주면 그 사람이 나에게 굉장히 호의가 생기는 심리적 연구 결과도 많이 있어요. 돈 별로 안 들면서 그 사람의 마음을 달콤하게 녹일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내 감정에 이름을 붙여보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감정은 어때요? 뿌듯한가요? 짜증나나요? 아니면 재밌나요? 이런 감정들의 이름을 붙여보는 거예요. 이 감정이 왜 생겼지? 그리고 내 소망을 읽어보는 거예요. 내 마음이 원하는 게 뭘까? 그 다음에 행위를 선택하는 거예요. 어떻게 행동하는 게 나를 위해서 좋을까? 이게 마음 대화를 하는 방법인데요. 특히 부정적인 감정이 생겼을 때 이렇게 감정 대화를 해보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분노하는 마음이 생기거나 정말 짜증나는 마음이 생겨서 이 자리에서 당장 떠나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들 때 종이를 꺼내서 이렇게 스스로에게 묻고 대답해 보는 거예요. 부정적인 감정일수록 그걸 행동으로 바꾸면 나에게 이득될까요? 나에게 손해될까요? 나에게 손해인 경우가 훨씬 많겠죠. 그러면 우리가 내 감정을 행동으로 옮기는 것에 조금 더 주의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서로의 마음을 읽으며 잘 지내는 건 누구나 바라는 것이죠. 심리학자들이 모여서 연구한 결과들을 제가 한번 잘 추려봤어요. 서로의 마음을 읽으며 잘 지내려면 첫 번째, 험담하지 말기가 가장 중요합니다. 아까 얘기했죠. 남에게 험담하고 불평하고 할수록 우리의 뇌세포가 굉장히 많이 파괴된다고요. 남을 험담하기 시작하면 모든 사람을 볼 때 험담하고 그 사람을 지적하고 싶도록 우리의 뇌는 작동하게 되는 거니까요. 두 번째, 칭찬과 고마움은 어떻게 표현하자고요? 자주 표현할수록 사람들과 잘 지낼 수 있습니다.
용기 중에서 가장 용기 내기 어려운 게 뭔지 아세요? 타인을 딱 봤을 때 먼저 웃는 용기라고 해요. 그런데 누군가 처음 얼굴을 딱 마주쳤을 때 먼저 활짝 웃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에게 나의 첫인상은 너무나 좋게 각인되는 거예요. 그 사람과의 관계는 굉장히 쉽게 풀릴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타인과 마주할 때 먼저 웃는 용기를 내고 고마움과 칭찬은 자주 표현할수록 좋습니다. 그 다음, 여러분, 거절하는 거 쉽던가요? 거절하는 거 참 어렵죠. 그런데 우리는 살면서 타인과의 관계에서 거절을 잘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가 수락할 수 없는 것들을 돈이건 시간이건 거절하기 힘들어서 수락해놓고 그걸 상황상 해주지 못하면 그 사람과의 관계는 좋아질까요? 관계가 끊어질까요? 오히려 끊어집니다. 그래서 진심을 다해서 거절하는 것도 되게 중요해요. 저는 돈이 생기면 개미같이 모아서 적금을 많이 붓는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저를 위해서 쓸 줄 몰랐어요. 그리고 그 적금을 모으고 모으고 모아서 누가 빌려달라고 하면 거절을 못해서 그냥 많이 빌려주면서 살았었어요. 그리고 나서 제가 40살이 되던 해 제 삶을 점검해봤어요. 빌려주고 못 받은 돈이 너무너무 많더라고요. 그러면 그 사람들과 저의 관계는 아주 좋아져 있어야 되죠. 그런데 너무나 슬프게도 돈을 갚지 못하는 경우에는 그 사람과의 관계가 끊어진 경우가 훨씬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제 인생에 어떤 룰을 정했어요. 누가 나에게 돈을 빌려달라고 하면 10분의 1을 그냥 주자. 그러면서 그 사람에게 진심을 다해서 내 마음을 설명하자. 그래서 만약에 100만 원을 빌려달라고 하면 10만 원을 그냥 줬어요. 그러면서 말했어요. 내가 정말 주고 싶지만 지금 그 돈이 나한테 없어. 그런데 오죽하면 너가 나한테 빌려달라고 했겠어. 내가 너무 마음이 아파. 그래서 내가 지금 가진 게 10만 원인데 이걸로 난 네가 맛있는 밥이라도 먹고 좀 힘을 내면 좋겠어. 그리고 이건 빌려주는 거 아니니까 절대로 갚아서는 안 돼. 이렇게 하고 빌려줘 봤어요. 너무나 놀라운 기적을 체험했어요. 그렇게 준 돈의 8, 90%는 거의 다 회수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소문이 나요. 쟤 정말 좋은 애라고. <laughs> 내가 예전에 힘들어서 쟤한테 돈 빌려달라 그랬더니 쟤가 나한테 그렇게 해준 애라고. 아주 소문은 더 좋게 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진심을 다해서 친절하게 잘 거절하는 것, 타인과 오히려 더 잘 지낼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위로. 여러분 위로 잘 하세요. 살면서 우리가 나이 들면서 상가집에 갈 일도 많아지고요. 누군가를 위로해 줄 일이 참 많아집니다. 그런데 위로는 말로 하는 게 아니라 체온으로 하는 거래요. 저는 이걸 제가 살면서 체험했던 적이 있어요. 저는 대학교 4학년 때 저희 아버지가 암으로 돌아가셨어요. 그때 저희 집은 너무 가난했고 또 저에게는 너무나 엄청난 정신적인 지주였던 아버지가 6개월 만에 돌아가셨어요. 암 선고를 받고. 너무나 하늘이 무너지고 슬펐죠. 그런데 사람들이 와서 했던 저에게 준 위로의 말 때문에 더 상처를 받기도 했어요.
암투병 오래 안 하고 빨리 간 걸 고맙다고 생각해. 아빠가 경제적으로 더 어렵게 하지 않기 위해서 너네들 위해서 빨리 가신 거야. 이런 위로를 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저는 너무너무 가슴이 무너졌어요. 우리가 가난해도 아빠가 오랫동안 집에 누워 있어도 누운 채로 20, 30년 계신다고 해도 나는 아빠가 계셨으면 좋겠는데 위로하는 말이 누군가에게 상처가 될 수 있다는 체험을 그때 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그때 저에게 진정한 위로는 뭔지를 알려준 친구가 있었어요. 제 친구 중에 여준이라는 아이가 있었는데요. 그 아이는 저랑 그렇게 친하지도 않았어요. 장례식 내내 보지도 못했어요. 그런데 마지막 날 장례가 다 끝나고 나서 정신을 차리고 보니까 기둥 뒤에 여준이가 서 있는 거예요. 깜짝 놀라서 가서 여준아 너 언제 왔어? 나는 너를 이제 봤어. 이렇게 얘기했더니 첫날 왔어 이러더라고요. 3일 동안 있었는데 제가 못 본 거예요. 너 어디 있었어? 그랬더니 너 얼굴 보면 너무 눈물이 날 것 같고 뭐라고 위로해야 될지 방법을 못 찾아서 3일 동안 식당에서 설거지했어 이러더라고요. 손을 보니까 빨갛게 퉁퉁 불어 있었어요. 설거지를 너무 많이 해서. 저는 그때 처음으로 여준이의 손을 잡고 통곡을 하고 울었던 것 같아요. 아, 위로는 말로 하는 게 아니라 몸으로 하고 체온으로 하는 거구나. 여러분들도 누구를 진심으로 위로해줘야 될 일이 있다면 위로는 뭘로 하는 거라고요? 체온으로 하는 거라고요. 꼭 기억해 주세요. 우리는 같은 상황에서 내가 살리는 말을 하는 사람이 될지 죽이는 말을 하는 사람이 될지 선택할 수 있어요. 그래서 누군가를 비난하고 싶은 순간에도 잠시 참고 살리는 말로 전환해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어떤 말을 하면서 살아갈까 우리가 고민하는 시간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여러분들에게 자랑하고 싶어서 가지고 나온 거예요. 저희 어머니는 살리는 말과 죽이는 말을 할 수 있는 순간에 항상 저를 야단치셨어요. 저는 엄마한테 칭찬받고 싶어서 너무나 애를 쓰면서 살았는데 저희 엄마는 나중에 말씀하시더라고요. 너무 칭찬 많이 하면서 키우면 자만심 생길까 봐 늘 야단치고 칭찬 안 해줬던 거라고. 그런데 그 울고 있는 어린아이가 제 속에서 40년 이상 울고 있었더라고요. 제가 41살 때 울면서 엄마한테 폭발했어요. 엄마는 맨날 나를 야단치고 맨날 죽이는 말하고 난 엄마한테 칭찬받고 싶어서 얼마나 고생했는데 엄마는 내 마음을 왜 그렇게 몰라주세요? 울면서 막 그랬죠. 여러분, 그건 생각을 말한 거예요? 소망을 말한 거예요? 생각을 말한 거예요. <laughs> 저도 그렇게 가족들 사이에는 소망으로 말하기가 참 안 될 때도 많아요. 그렇게 제가 엄마한테 말한 뒤에 엄마와 제가 화해하는 과정에서 서로에게 약속을 했어요. 우리 서로 소망으로 말하고 서로 칭찬해주고 이제는 좀 화해하는 그런 대화를 해보자. 그래서 제가 먼저 엄마한테 칭찬해드리고 소망으로 말하는 걸 계속 해봤어요.
그랬더니 저희 엄마도 계속 연습해서 좀 따라오기 시작하셨어요. 그러더니 어느 날, 제가 정말 힘들어했던 어느 날 출근을 해서 가방을 딱 열었는데 엄마 편지가 들어있는 거예요. 저희 엄마가 올해 70 되셨거든요. 저희 엄마가 문방구에 가서 스티커도 직접 샀대요. <laughs> 저를 기쁘게 해주려고. 박상미 교수님께 밑에가 더 웃겨요. 뭐래요? 옆방에 사는 권영숙이가 이렇게 쓴 거예요. 그리고 엄마가 처음으로 저한테 이렇게 썼어요. 딸에게 써보는 편지, 내 막내딸. 매일 집에서 보는데 편지를 쓴다는 게 어색하지만 들어봐. 너는 나에게 와준 세 번째 선물이었지. 그러면서 미안하구나. 이 편지를 한 장 가득 채워서 저에게 주셨어요. 저희는, 제가 올해 43살인데요. 43살이 되어서 엄마는 70세가 되어서 처음으로 자기의 감정을 솔직하고 친절하게 말하고 소망으로 말하는 대화를 이제야 겨우 하게 된 것 같아요. 여러분, 집에서 한 사람만 이렇게 서로의 마음을 읽어주는 대화를 시작하면 그 가족 전체가 변화할 수 있어요. 대화라는 것은요, 열심히 연습할 때만 실력이 되는 게 대화 실력이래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정말 말이 안 통하고 마음의 대화가 안 되는 사람이 있다면 이런 시도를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나의 소망을, 나의 진심을 담아서 편지를 써보는 것도 정말 좋은 대화의 방법이에요.